안녕하십니까. 상한가닷컴 발밤입니다. 오늘은 6월 21일 상한가 종목 5종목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국보 보겠습니다. 국보 아침부터 17% 갭 상승 시작하여 1시 52분에 상승 들어갔습니다. 요즘 국보는 매일마다 폭등입니다. 5월 27일 1,800원짜리가 한 160% 정도 올랐네요. 엄청나게 폭등입니다. 요새. 날라가면 날라가. 그제 상쳤고 어제도 5%, 오늘도 상. 국보 상한가 잔량 20만 주입니다. 기관 전량 보겠습니다. 오늘 증권사에서 12,000주 샀습니다. 국보는 6월 19일날 조회공시 요구를 했는데 그걸 답변을 중요한 내용이 없다고 했습니다. 그런데도 계속 주가는 폭등하고 있습니다. 그 후에 정정신고 공시가 나왔습니다. 사내이사 신규 선임하고 사외이사 선임하고 그 다음에 상호명도 국보에서 카리스 국보로 바꾸고 사업 목적 추가, 합성수지 계열, 레진 가드레일, 다리 난간 그런 거 사업을 추가했습니다. 레드 가드레일 그런 거 왜 추가한 이유는 유초일하고 하일한 이 사내이사들이 가드레일 회사 관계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추가한 것이고요. 그래서 사업 다각화를 하기 때문에 실적이 호전되지 않겠냐 해서 계속 폭등하고 있습니다.
차트 보겠습니다. 날라가면 날라가. 1300짜리 박스권에서 3월경부터 150% 폭등시킨 다음에 가격 조정한 다음에 박스권 상태에서 3달 동안 박스권 한 다음에 지금 이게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폭등하고 있습니다. 1300원짜리가 300% 폭등한 것이죠. 1300원 따지면 300%. 대단합니다. 대단해. 지금 신사업 진출 그 영향이 큰 것 같습니다. 고려산업 보겠습니다. 고려산업. 고려산업은 강보합 출발하여 점차 상승폭 확산 후에 3시 13분 종가 무렵에 상승 들어갔습니다. 고려산업 기관이 4,700조 팔았습니다. 외국인이 51,000조 팔고요. 고려산업의 상한가 이유는 특별히 나온 것은 없습니다만 추정해 볼 수 있는 것은 고려산업이 홍정욱 테마에 포함됐다는 사실, 신성수 회장과 친분이 있다. 그래서 요즘 21% 폭등했다. 그 내용입니다. 홍정욱 회장이 뭐냐, 누구냐? 18대 국회의원을 지낸 홍정욱 전 헤럴드 회장. 이 영향이 큰 것 같습니다. 차트 보겠습니다. 박스권 무너진 상태에서 계속 박스권 지지하다가 무너졌습니다. 작년 10월경에. 그 다음에 일자 하락한 후에 일자 하락한 상태에서 박스권 만든 다음에 다시 전에 박스권을 돌파를 하고 계속 폭등하고 있습니다. 6월 10일 날 거의 상 근처 6월 10일 날 고려산업이 거의 상 근처 갔다가 마감하고 눌림목 좀 주고 다시 오늘 상강한 것입니다. 고려산업은 홍정욱 정치 테마로 묶인 것입니다. 다음에 바른테크놀로지 보겠습니다. 바른테크놀로지는 점상한가입니다. 점상한가. 어제 16% 폭등하고 오늘 점상한가. 상장량 1817만 주.
3,400만 주짜리가 1,817만 주가 상한가 잔량입니다. 대단한 사람이 붙어있네요. 그 발행 주식수의 절반을 상한 잔량이 붙어있습니다. 증권사에서 3,600주 샀습니다. 바른테크놀로지 상한가 이유는 무엇일까요? 센트럴바이오가 바른테크놀로지를 인수했다 이 내용입니다. 그래서 상한가 가는 것입니다. 전날 센트럴바이오는 바른테크놀로지를 경영 참여를 목적으로 71억 5천만원 주고 인수하기로 했다. 바른테크놀로지 또한 운영자금과 타법인 증권 취득자금 조달을 위해 143억 3자배당 유상증자를 공시하고 400억 규모 12 발행을 결정했다. 즉 400억 12, 143억 3자배당 유상증자 543억을 자금 조달한 후에 타법인 증권 취득자금 143억 이게 무엇일까요? 그게 궁금합니다. 이 타법인이 어떤 거에 따라서 주가가 바른테크놀로지 주가가 엄청나게 움직이냐 마느냐 하겠죠. 바른테크놀로지는 상한가 쳤고 인수하는 센트럴바이오는 시초가 14% 갭상승 출발하여 23%까지 폭등한 후에 바로 추락했습니다. 종가는 5% 상승 마감. 바른테크놀로지, 아니 센트럴바이오 시총이 714억이고요. 바른테크놀로지 시총이 417억. 작은 것이네요. 상장량이 1800만 주. 바른테크놀로지 차트 보겠습니다. 올해 3월달에 500원에서 횡보하다가 점진적으로 상승폭 키우고 있습니다. 이미 내부 애들 알고 있었겠죠. 그 다음에 셀바스헬스케어 보겠습니다.
강보합 출발하여 9시 20분에 일자로 완전 수직으로 말아 올렸습니다. 우와, 대단해요. 10분 만에 강보합에서 30%를 땡기는 겁니다. 60만 주 사면서 1300만 주 주식자리를 이렇게 했네요. 상장량이 33만 5천 주. 증권사에서 3만 9천 주 샀고요. 그래서 증권사들 계속 단타만 하고 있네요. 셀바스 헬스케어는 황점입니다. 환기 종목, 환기, 투자 환기. 즉, 재무상태 불량. 차트 보겠습니다. 계속해서 흘러내리고 이따가 오늘 상을 한번 갔습니다. 계속해서 흘러내리다가 완전 역배열 상태입니다. 위에 거미줄이 너무 많아요. 셀바스 헬스케어는 오늘 소수지점, 소수계좌, 즉 거래 집중 종목입니다. 즉 작전하는 애들이 있다 알려주고 있습니다. 상한가 이유를 굳이 분석해 본다면 오늘 뉴스는 나오지 않았습니다만 3일 전 뉴스에 나온 미국에 있는 피트니스 체인 중 하나인 애니타임 피트니스의 체성분 분석기 이볼트 360을 공급했어요. 그 뉴스 후에 계속해서 주가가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딱 꼬집어서 상한가 이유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신한제어 스펙 보겠습니다. 신한제어 스펙은 어제 상치고 오늘도 상치고 그제 상장된 종목입니다. 스펙주이기 때문에 요새 스펙주 주식이 잘 나가고 있죠. 최근에 줌 인터넷 폭등한 영향이 계속 작용하고 있습니다. 시간 동향 보겠습니다. 기관이 계속 팔고 있습니다. 차트 한번 볼까요? 이제 3일째 됐으니까 이렇게 됐죠. 1시 59분에 상 들어갔다가 흘러내렸다가 종가에 다시 상 들어간 것입니다. 상장량 21만 주. 2000짜리를 4,700원이면 너무 많이 올랐습니다. 상한가 이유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투자주의도 오늘 했고요. 순매수. 아무래도 줌인터넷 그 영향으로 보입니다. 스펙주 였던 오늘 이렇게 다섯 종목을 분석을 마치면서 특이한 종목은 고려산업이랄까요? 홍정욱 테마주 위에 다 그거 다 뚫었고 위에는 깨끗합니다. 정치 테마주들은 홍정욱 테마인데요. 고려산업이 정치 테마주들은 솔직히 대박이냐 쪽박이냐 왔다 갔다 합니다. 일단 고려산업을 한번 당분간 계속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2300짜리가 4,000원이기 때문에 무려 70% 정도 올랐습니다. 때문에 지금 당장 사면 안되고 어느 정도 조정을 보인 다음에 사십시오. 좀 사보세요. 한번. 거래소 종목이니까 흑자니까 좀 조정을 보인 다음에. 이상으로 오늘 특이 종목은 고려산업으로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상한가 종목 분석을 마치면서 저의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오른쪽 동그라미 거북이빵 클릭하시고 구독 신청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